총소리 뭐야?
저 B게이트를 알려준 거 같아.
뭘 데려오는 거야?
우리 뒤에 뭐가 있다. 땅콩 있다. 오른쪽으로. <laughs>
방금 비명소리 들렸는데 이상하다.
죽어가지고 그래요.
저희 카드 언제 와요, 카드? 어! 아! 어! 아! 어!
가자. 카드 있어. 가자.
좀비부터 잡아줘. 좀비부터 잡아. 어, 뒤에 타구도 있어. 아! 저 마지막 연구. 아! 아!
악죠.
아, 내 노란색 카드. 롤백 때문에 못. 나 롤백 또 걸렸어? 또 걸렸어.
바본가 봐. 벽에 비비고 있어.
노란색 카드 드신 분이 아니잖아.
저 아닌데.
아, 지수님들 카드를 최대한 피하세요.
노란색 카드 먹고 어디가? 야, 아니야. 문 좀 열어주세요. 학교 5명이랑 나가고 있어요.
가는 중, 가는 중. 나 못 갈 것 같아. 나 못 갈 것 같아. 7979.
고래칼비 79.
아, 트레이서 제길 트레이서.
아드님 어서와.
아니, 트레이서 오바잖아.
확 깎였어요.
다 탈출했네.
저도 서버실에서 머리 박고 3번 있었어요. 노란색 카드 뺏겼다고 야, 얘 뭐, 벽에 머리 박는다 바보래 이러고 놀림 받고 왔다니까.
<laughs> 땅콩이 껍질만 벗기고 간다. 잠깐만, 정조는 반칙이지.
<laughs> 또보다?
곱게 드릴게요. 잠깐만, 사탕 먹고 드릴게. 사탕 먹고. 저건 아닌데? 뛰어! 빨리 문 닫고 와. 나 왜 마지막이야? 당신 센즈지?
제가 뭘로 보여요?
센즈로요. 아, 저리가 이. 아! 안녕. <laughs> 센즈.
아, 예. 1대2.
쟤 벗었어요. 벗었어. 오른쪽인가? 오른쪽이다.
이쪽 저쪽
센즈 벗었어.
센즈 알모.
티나잖아 이 자식아. 아, 이게 뭐야.
안녕 재수야. 똑똑.
죽어갑니다. 죽어가요.
잘 가요. 꼭 뒤져버리길 바랄게요, NTF님.
아, 말이 좀 너무 심하신 것 같은데.
당신 NTF잖아. 죽어버려.
벽에 똥 칠할 때까지 살 거야. 걱정 마.
오래 사네.
근데 생각해보니 나 MTF가 아니고 과학자네.
과학자님 넘어와. 과학자님. 우리는 넘어오면 살려줘, 과학자님.
아니 근데 여기에 그게 있어. 구르기가 근처에 있어.
구르기 죽였으니까 넘어와, 과학자님. 우리가 받아줄게.
맛있는 거 많긴 해.
넘어오기만 해, 과학자님.
뭐 있어?
땅콩 땅콩 땅콩.
여기 MTF 한 명밖에 없어.
저 돌려요, 돌려요. 갑시다, 갑시다. 땅콩이 어딨대?
어딨어 땅콩이? 아래?
있긴 한데?
아니 근데 땅콩이 무서운. 어?
어,
아, 과학자님 투항해. 과학자님 빨리 빨리. NTF 죽기 전에 투항해. 어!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조시야 죽었어요? 탱탱고래 설마 죽었어?
과학자님 카오스 왔다니까 빨리 투항해.
아 진짜로?
과학자 뭐 맛있는 거 많다던데요? 죽여버리죠? 아, 거참 말을 안 들어 과학자님. 문을 누가 터뜨렸어? Oh shit. 어. 아니 다들 저기 조용군에서 뭐 하는데 다들. 어우 까비 까비. 아니 또 다들 강화하다 죽었지.
사고 있으면 바로 사고 죽.
어? 달다. 너무 늦었네. 어?
안돼.
나이스 탱보리.
나 맞았다고.
Nice triple kill. 어?
끝났네.
어?
이거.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나 봐버렸네. 아.
아이고야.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나 봐버렸는데 제발 나. 병장님 폭탄 하나만 빌려줘요. 레일건방 찾았어요.
네, 폭탄.
오케이 오케이. 따소 갚을게요.
오케이.
폭탄 빌려왔어요. 폭탄 빌려왔어.
이미 털었어요.
아니, 레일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거 바로 갚으러 가야겠다.
아, 빌렸네 진짜. 이게 왜
병장님, 병장님 폭탄 가져왔어. 병장님.
이 사람 죽는데요. 보세요. 컷.
어? 뭐지?
좀 무서운데 근데?
할배는 언제 왔대? 어?
아이고.
분명 할배는 없었는데? 어? 두 명 정도 잡았어. 두 명 정도 잡았어.
앞에다 하나 더 잡았어. 하나 더 잡았어. 약 먹을게요.
Clear clear clear.
왜 여기 있어? 죽여 죽여 죽여.
돌아가자 우리.
아이고.
됐어요 됐어 됐어.
오케이.
다음 지원 올 때까지 저희는 숨어있죠. 안에 있나봐요. 안에 있다 안에 있다.
A 게이트 아직 있는데?
어, 총소리. 열지는 말죠? 어, nice.
Nice nice.
애들 피 많아요?
많은 것 같아.
땅콩이 피 없어요.
땅콩이 피 없어?
어, 열자. 땅콩이 딸피라며.
Nice.
열자 가자.
Nice. 뭐야? 죄수가 있어요?
죄수 2명. 죄수 2명.
어디요 어디?
사구방이 있었는데 지금 몰라요.
야, 조졌다. 나 피 없는데?
Alpha Warhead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 The underground section of the facility will T-minus 90 seconds.
나 죽어 나 죽어. 나 움직일 수가 없어.
성민고.
어, 소리 들었다 이거.
다리 분질러졌다.
이거 못 듣나? 못 듣나? 못 들었다.
야, 이걸 못 들어.
오랜만인데? 아, 왜 벌써 땅콩이가 여기 있지?
사구도 오는데요? 7구도 오는 것 같은데요? 애들 사무구역 애들.
오, 7구.
하, 나 내 뒤가 왜 막혀있지? 오지마! 갈아버릴 거야, 오지마!